안녕하세요, 펠릭스입니다. 오늘은 PDF에 간단하게 사인을 넣는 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려고 하는데요. 뭐 배우는 것도 아니죠. 보통 이제 블로그나 유튜브로 하면은 이런 용역 계약서를 작성을 하고 이제 회사에서 세금 신고 같은 걸 하기 위해서 직접 올리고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. 이때 이제 스캔을 하고 뭐 이걸 또 사인을 하고 스캔을 한 다음에 메일로 보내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, 펠릭스는 일단 이렇게 손글씨를 적어준 후에 카메라로 찍고 PC 카톡으로 보내줍니다. PC 카톡으로 보내준 이후에 이 remove.bg라는 사이트에 가서 서명 파일을 열어주고요. 이렇게 열어주고 나면 배경을 확 날려버릴 수가 있어요. 이 배경을 날린 서명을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이렇게 다운로드 받으시고 다시 PDF로 돌아가십니다. 어도비 아크로벳 리더 무료 버전을 사용했고요. 계약서란 파일을 열어준 후에 이제 여기 보면 채우기 및 서명이라는 게 보이시죠? 이걸 눌러줍니다. 눌러주고 상단에 이제 서명 파일을 불러줍니다. 배경을 날린 서명 파일이 있었죠? 예, 이 파일을 용역 제공자 혹은 업무 담당자, 용역 공급자 이런 위치에 넣어준 후에 파일을 저장을 하면은 서명이 완료됩니다. 이렇게 계약서를 한 부 다시 저장한 다음에 담당자한테 메일을 보내주시면 업무는 종료되겠죠.